성혼다. 그러면 애기들이 공부한 척 하고.
그러고 책 갖다 놓고 언제나 공부는 할게.
음.
책 갖다 옆에다 놓고 있지.
얼마나 성이 두드려 팼을까, 동생들을.
우리 애기들은 동네에서도 일등가. 얼마나 호강하고 호강하고 걷는지. 내가 들으면서 이제 뭐이라고 하면 아 이것이 지천이야. 엄마 무엇이 매요 무엇이 돼요. 이것이 지천하구나 하면 저가 딱 알아.
얘기를 착실했구나. 애기를 또 착실했어. 부모 말에 순종을 했구만, 애기들이. 큰아들 이름이 뭐여? 큰아들 이름이?
강주.
강주?
광주.
광주. 둘째 아들 이름은?
몰라 나 잊어버려. 다 잊어버려. 강석이.
큰딸 이름은?
야, 갔다 이름이 뭐냐.
큰딸 이름은? 큰딸, 큰딸 이름.
큰딸은 제님이.
제님이. 둘째 딸은?
몰라 나 잊어버렸어 이제.
다 잊어버렸어? 응, 그것도 잊어본가?
우유 자서 우유 남았어.
우유?
우유 남아.
음, 요 밥은?
밥도 안 먹을라.
그럼 딱 한 숟가락만 더 해. 마지막. 내가 다 먹을게, 이제 나머지는. 내가 하나만 해. 그럼 내가 다 먹을게, 이제. 자, 내가 다 먹을게, 이제. 음, 고생했네, 언니. 그럼 내가 먹을게. 고생했어. 어, 내가 먹을게. 음, 내가 먹을 거야. 걱정 마. 짜장라면. 오늘 입맛 바꿔보려고 짜장라면 한번 해봤다. 뭐, 연어 먹기 전에 후라이 하나 다 드셨어. 우유 요거 새로 타가지고 거짐 한 개 다 드셨고.